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리플 엑스알피의 미래가 걸린 실물자산 토큰화, 즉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많은 분들이 알더블유에이면 결국 이더리움이 독점하고 있지 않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되실 겁니다. 이더리움의 독주를 막고 알더블유에이 전쟁의 판을 뒤흔들 리플의 결정적인 카드, 그 숨겨진 전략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리플이 처한 현실부터 냉정하게 짚고 넘어가 볼 건데요. 실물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앞으로 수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거대한 기회의 땅입니다. 리플이 국제송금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상황에서 알더블유에이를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은 건 정말 필연적인 선택이었죠. 하지만 현실적인 한계도 분명 존재했습니다. 엑스알피 레저는 태생적으로 결제와 송금에 최적화된 블록체인이었기 때문에 이더리움처럼 복잡한 금융계약을 실행하는 범용 smart contract 기능이 부족했죠. 이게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리플 엑스알피가 진출하는 것이 가장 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물론 리플도 손 놓고 있었던 건 아닌데요. Hooks라는 기능을 도입하려고 시도했고, 이더리움의 코드를 그대로 돌려볼 수 있는 이브이엠 sidechain을 개발해서 테스트하고 있죠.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정말 애를 쓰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얘기해서 아직 이 이브이엠 sidechain의 초기 활용도는 매우 미미한 수준인데요. 실력 있는 개발자들과 혁신적인 프로젝트들을 끌어모으는 게 정말 시급한 과제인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더리움의 생태계는 엑스알피가 정말로 뛰어넘을 수 없는 벽일까요? 이더리움 위에는 이미 수많은 DeFi 서비스들이 촘촘하게 얽혀서 거대한 제국을 이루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레저에 저장된 탈중앙화 거래소 기능만으로 이걸 따라가기에는 벅찬 것이 사실이기도 하죠. 그래서 리플은 직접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머큐리 같은 유망한 DeFi 스타트업에 투자하고 해커톤을 열어 펀드를 운영하면서 개발자들을 유혹하고 있죠. 특히 주목할 만한 성공 사례가 바로 브라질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메르카도 비트코인과의 파트너십입니다. 이런 지역별 성공 사례를 계속 만들어가면서 생태계를 넓히는 것이 리플의 핵심 전략 중 하나죠. 하지만 또 다른 약점이 있는데요. 바로 오라클의 부재입니다. 오라클은 부동산 가격이나 주가 같은 외부 세계의 데이터를 블록체인 안으로 안전하게 가져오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데요. 알더블유에이의 가치를 보증하려면 이게 필수적입니다. 이더리움에는 체인링크라는 압도적인 표준이 있지만 엑스알피에는 아직 이렇다 할 오라클 인프라가 없는데요. 이건 앞으로 리플이 반드시 해결해야 할 숙제라고 할 수 있죠. 자, 여러분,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가장 큰 손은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기관 투자자인데요. 은행, 자산운용사 같은 곳들이죠. 그런데 이 기관들은 신원이 불분명한 참여자들이 가득한 퍼블릭 블록체인에 자신들의 거래를 맡기는 걸 극도로 꺼려합니다. 신뢰와 규제 준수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리플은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고 있을까요? 바로 투트랙 전략입니다. 한편으로는 각국 중앙은행들과 협력해서 규제 준수가 용이한 씨비디씨 private ledger를 개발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 private망을 기존 public 엑스알피 ledger와 연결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에게는 안정적인 private 환경을 제공하면서도 최종적으로는 public ledger의 유동성을 활용하겠다는 아주 영리한 접근법이죠. 물론 과거 에스이씨와의 소송 때문에 규제 리스크라는 꼬리표가 붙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 경험을 교훈 삼아 이제 일본 금융청의 승인을 얻는 등 해외 시장에서 더욱 적극적으로 규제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기관들에게 리플은 믿을 수 있다는 확신을 주는 것, 이게 알더블유에이 전쟁의 승패를 가를 아주 중요한 열쇠로 작용하게 될 것이죠. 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무엇을 보면서 리플의 알더블유에이 전략이 성공할 수 있는지 판단할 수 있을까요? 제가 딱 세 가지 핵심 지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주기적으로 체크하셔도 흐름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을 건데요. 첫 번째로 리플이 발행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의 성장세입니다. 발행량이 얼마나 늘고 얼마나 많은 곳에 쓰이는지가 중요한데요. 시장에서는 시가총액이 최소 십억에서 이십억 달러는 넘어서야 의미 있는 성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토큰화되는 실물 자산의 총액과 프로젝트의 수인데요. 현재 약 일억 오천칠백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억 원이 조금 안 되는 수준인데 이게 수십억 달러, 즉 조 단위로 커져야 합니다. 부동산, 채권, 펀드 등 다양한 자산군으로 프로젝트가 늘어나는지도 확인해야 되고요. 세 번째, 생태계가 얼마나 활발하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데이터들입니다. 실제로 사용하는 활성지갑 수, 하루에 일어나는 거래 건수, 그리고 개발자들이 얼마나 많이 참여하는지를 꾸준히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리플이 이더리움과 정면 승부를 하기보다는 자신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틈새 시장을 영리하게 파고들고 있는데요. 그 네 가지 핵심 승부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cross-border, 즉 국제 송금 분야에 집중하는 겁니다. 이건 리플의 안방이라고 할 수 있죠. 기존에 구축해뒀었던 해외 송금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각국 법정화폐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토큰화하고 이걸 교환하는 허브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더리움의 영향력이 아직 약한 시장을 공략하는 건데요. 아시아, 중동 같은 지역에서 현지 규제 환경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네트워크를 선점하는 전략이죠. 세 번째로는 기관들을 위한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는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력이 부족한 중소형 은행들이 아주 쉽게 토큰화 사업에 뛰어들 수 있도록 모든 걸 갖춘 패키지를 제공해서 고객으로 만들겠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남들이 잘 보지 않는 차별화된 자산을 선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무역 금융채권이나 중소기업 대출채권처럼 유동성은 부족하지만 가치 있는 자산들을 토큰화해서 새로운 시장을 만드는 전략이죠. 자, 그래서 리플의 알더블유에이 전략은 단순히 새로운 사업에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치열해지고 있는 국제송금 시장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연적인 선택인데요. 물론 기술적인 인프라를 강화하고 규제를 준수하면서 신뢰를 쌓아야 한다는 어려운 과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더리움과 똑같은 방식으로 경쟁하는 대신 자신들의 강점인 국제송금 네트워크와 기관과의 관계를 극대화하고 약점을 보완하는 아주 영리한 차별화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데요. 투자자인 우리들에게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리플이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실제 금융 시스템의 혁신을 주도하는 핀테크 기업으로 진화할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때문에 앞으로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리플이 만들어낼 가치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그 이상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아직도 엑스알피의 가치가 본격적으로 평가받지 못한 저평가된 저점의 시기이기 때문에 이럴 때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의 엑스알피 비중을 높게 가져가시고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통한 비중을 늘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주요 자산 운용사들도 리플이 암호화폐 시장을 넘어 전세계 금융의 판도를 바꿀 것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리플의 매집을 공격적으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기본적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막대한 자금으로 유망한 투자처를 찾는 이들이 과연 리플 하나만 매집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리플의 가격이 십 퍼센트 오를 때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리플 관련 종목을 찾아 분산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제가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미 대선이라는 대형 이벤트 이후 암호화폐 호황기가 시작되면서 리플의 수익률은 무려 오백 퍼센트를 기록했죠. 하지만 같은 시기 삼만 구천 퍼센트, 무려 삼백구십 배의 상승을 보여주며 리플의 수익률 오백 퍼센트보다도 칠십팔 배나 높은 수익을 만들어낸 종목이 있었는데요. 바로 모아이 파이낸스. 리플이 직접 선택하고 자금을 지원하는 공식 파트너이자 엑스알피 생태계의 성공을 위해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핵심 수혜 종목이었죠. 만약 작년에 리플에 중점적으로 투자하시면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의 소액을 모아이 파이낸스 같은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투자를 했다면 무려 삼천구백만 원에서 삼억 구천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사례의 핵심은 투자자들의 자금이 몰리는 대장주, 즉 메이저 코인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대장주가 십 퍼센트 오를 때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오를 수 있는 저평가된 히든 수혜 종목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모아이 같은 이런 저평가된 폭등 수혜 종목을 어떻게 찾아야 하냐? 지금부터는 현재 월가의 엘리트 전문가들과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주요 자산운용사들이 모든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테마, 바로 스테이블 코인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이 중 핵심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는 사실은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은 역대급으로 코인 시장 자체가 폭발적으로 확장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라는 건데요. 작년부터 출시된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 블랙록 같은 거대 자산운용사의 자금이 무려 칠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구십조 원이 넘게 유입되고 있는 만큼 흩어져 있던 세계적인 고래들과 세력들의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고, 가장 큰 자산 시장을 가진 미국도 암호화폐에 대한 명확한 규제를 마련하기 위한 법안들을 속속 통과시키면서 그동안 투자자들을 망설이게 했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등 주요 국가의 제도권 또한 암호화폐의 우호적으로 변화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코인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야말로 대장주가 아닌 남들이 모르는 저평가된 수혜 종목에 투자를 한다면 투자금 자체가 소액이기 때문에 리스크는 적지만 앞선 사례처럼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스테이블 코인일까요? 누구나 이야기하는 그냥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아닌 그 속에 숨겨진 핵심 히든 수혜 종목을 공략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지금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드릴 건데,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인생 여전이냐 인생 역전이냐 판가름이 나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딱 집중하시고 이해가 안 되신다면 몇 번씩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스테이블 코인은 최근 주요 뉴스들에서도 많이 소개가 된 만큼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미국 달러와 같은 특정 자산의 가치를 일 대 일로 추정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입니다. 쉽게 말해 변동성이 큰 다른 암호화폐들과는 달리 일 코인은 일 달러라는 가치가 거의 변하지 않는 디지털 달러인 셈이죠. 그리고 인터넷만 있다면 전 세계 누구나 국적이나 자산 규모와 상관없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더 많은 개인들 그리고 기업들과 기관들까지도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데요. 때문에 현재 국경 간 결제 송금 시스템인 스위프트마저 스테이블 코인이 대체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스위프트는 굉장히 오래된 시스템인 만큼 복잡한 과정으로 인해 며칠씩이나 걸리는 거래 처리 속도와 높은 수수료 등의 문제가 있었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이를 모두 해결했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위프트가 하루에 처리하는 자금이 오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육천오백조 원 이상을 처리하는데요. 이 유동성을 스테이블 코인이 그대로 흡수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 지금껏 코인 시장에서 본 적 없는 유례없는 가치 폭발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잠재 성장률을 가늠할 수 없을 정도의 무한한 확장성을 가졌다는 것이죠. 게다가 현재 미국의 부채를 해결할 유일한 해답은 스테이블 코인뿐이라는 점이 더욱 중요한 핵심인데요.
현재 미국은 두 가지의 어려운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나는 점차 약화되고 있는 달러 패권이고, 또 하나는 트럼프가 대선부터 밀고 온 마가라는 슬로건 아래 에이아이와 같은 첨단 산업 주도권 확보를 위한 막대한 재정 지출이죠. 즉, 돈 나갈 곳은 많은데 써야 할 달러의 가치는 낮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보통 이런 경우 지금까지 미국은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국채를 발행해 왔는데요. 이미 미국의 부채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국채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때 미국 트럼프는 비장의 카드, 바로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지니어스 법안과 같은 법제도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반드시 그 가치에 상응하는 미국 국채를 보유하도록 의무화한 건데요. 바로 이 지점에서 마법 같은 선순환이 시작됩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 큰 축을 차지하고 있는 테마 알더블유에이와 디파이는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현재 이천삼십 년까지 시장 규모가 무려 이경 천육백조 원까지 성장한다고 전망되는 알더블유에이는 스테이블 코인이 기축통화로 사용되고요. 전 세계 금융 시스템 자체를 바꿔버릴 디파이조차 디파이 시스템 내에서 돈을 빌리거나 예치할 때도 가장 기본이 되는 자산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즉 알더블유에이와 디파이 시장 규모가 커질수록 그곳에서 기축통화처럼 쓰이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는 열 곱절, 백 곱절 더 성장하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알더블유에이와 디파이 같은 디지털 자산 시장이 커질수록 투자자들은 가격 변동성이 없는 스테이블 코인을 더 많이 찾게 되는데요. 그렇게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더 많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야 되고 법에 따라 그만큼의 미국 국채를 사들여야만 합니다. 실제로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테더는 이미 미국의 든든한 국채 매수 고객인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만 삼백삼십일억 달러, 한화로 무려 사십오조 원의 미국 국채를 순매입했는데 이는 전 세계 국가 중 칠 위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즉 미국은 다음과 같은 완벽한 시나리오를 구상하고 있는 셈인데요. 디지털 자산 시장을 활성화시켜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를 늘리고 늘어난 수요만큼 발행사가 미국 국채를 사들이게 합니다. 이를 통해 국채 발행 부담을 덜고 에이아이 등 첨단 산업에 투자할 재원을 확보하며 궁극적으로는 기술 패권과 달러 패권을 동시에 강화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스테이블 코인의 빠른 시장 정착을 위한 법안을 서두르고 있는 것이고 직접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지금 가장 핫한 리플조차도 리플이 단순히 인기가 많아서 오르는 것이 아니고요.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 뭡니까?
이 리플 유에스디의 수요가 폭발하게 되니까 리플 유에스디가 사용되면서 발생하는 엑스알피 수수료로 인해서 엑스알피의 가치가 오르고 있는 겁니다. 올해 들어 무려 오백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을 했다는 것이 바로 그 증거죠. 이미 리플의 씨이오조차도 리플이 아닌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리플 유에스디에 전념한다고 하고 있다면 이건 이미 말 다 했다고 볼 수 있죠. 심지어 제이피모건, 페이팔과 같은 주요 금융사들 또한 이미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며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전쟁을 시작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비자, 피델리티 등 세계적인 기관들은 삼 년 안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무려 이조 달러에 육박할 것이라고 전망하며 사업 범위를 공격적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이와 같은 이유로 거대한 고래들과 월가의 세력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선택할 단 하나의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 프로젝트와 그 수혜를 받을 히든 종목을 총력을 다해 매집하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는 그 매집량을 크게 늘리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터뜨리기 시작할 시기가 임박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선점해야 할 이 거대한 계획의 중심에 있는 스테이블 코인 테마, 그리고 리플의 수익률보다 칠십팔 배나 더 많은 삼만 구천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의 모아이 파이낸셜 같은 스테이블 코인 뒤에 숨겨진 그 수혜 종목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미국 정부와 월가가 전 세계의 돈을 빨아들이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판을 깔고 있다는 사실은 이제 이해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들은 당연히 아무 블록체인이나 사용하지 않는데요. 그들만의 질서로 움직이는 완벽히 통제 가능한 금융의 판로를 새롭게 만들게 됩니다. 그 판로가 바로 이 종목인 것이죠. 처음부터 정부와 기관을 위해 설계된 세계 유일의 스테이블 코인 중앙 결제 시스템입니다. 모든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이경원 규모의 모든 실물자산 토큰이 결국 이 종목을 거쳐서만 거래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죠. 저는 이 히든 수혜 종목이 단순히 수백 배 수준의 상승으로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미래금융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면서 천 배 이상의 폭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 토큰은 블랙록과 제이피모건 같은 세계적인 기관급들, 그 중에서도 이를 알고 있는 일부만이 매집하고 있는데요. 현재 단돈 영 점 이 달러, 즉 삼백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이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대충 만 원만 담아두셔도 천만 원이 된다는 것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코인명이 블러 처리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최근 제가 공유해드린 정보를 금전을 받고 판매한다는 제보를 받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피해를 보시는 분이 없게 안전장치를 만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공유를 받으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제목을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간단한 설문이 있는데요. 십 초밖에 안 걸리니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해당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전화번호 입력란에 잘못 적으시면 제가 공유해 드릴 수 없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서 확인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컴퓨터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똑같이 링크가 나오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바라는 게 없습니다. 때문에 어떠한 금전 요구나 후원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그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은 단돈 몇만 원이라도 불우이웃 돕기나 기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기운을 나누는 만큼 자신에게도 더 큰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까 말이죠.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투자에 도움될 만한 소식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